안녕하세요. 제이스 인생학당의 반지입니다. 오늘은 음력 천구백칠십칠 년 팔월 삼 일 술시에 태어난 여성분들에 대한 홍당사주와 타로로 임인년 길흉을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팔월 삼 일 술시에 태어난 여성분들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나쁜 건 피해가고 좋은 운은 잘 활용해서 임인년 한 해도 무탈하게 잘 보낼 수 있도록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사십육 세 여성분들은 태어날 때는 안정적인 운으로 어려운 세상에서도 이쁨을 받으며 자라셨을 것이며 결혼하면서 공곤한 삶을 피하지는 못하셨을 겁니다. 살아가는 과정에서는 나의 바른 도덕관과 직업 그리고 정당하게 노력해서 먹고 살아가는 것에 대한 좋고 나쁨으로 인생을 살아가며 현재의 환경으로는 절처봉생지란 말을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사십팔 세 이후에 새로운 환경을 위해서 상고의 시기를 겪고 있는 환경으로 중심가보다는 변두리 또는 시골 생활에 조금 더 안정감을 느끼게 하는 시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사십칠 세까지는 활동성이 약한 시기이므로 미래에 대한 막연한 걱정이 많아지고 쓸데없는 걱정까지도 끌어와서 합니다. 특히 안전사고 주의하고 다툼, 시비, 구설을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구직자는 낮은 자리부터 일을 시작하는 것이 좋고 임시직을 거쳐 정직원이 되어야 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팔월 삼 일 술시에 태어나신 여성분들의 성향은 새싹이 땅을 박차고 점점 자라나는 형상으로 화초이며 새를 의미하기도 하므로 수다를 잘 떨고 노래 또한 잘하며 말도 잘하고 끈질긴 면이 있어 생활력이 강하고 환경 적응력이 뛰어나기도 합니다. 바른 직장 생활을 하면서 순리대로 살아가야지 별 무리 없이 살아가며 식복이 있으며 배고프면 욱하는 성격이 있고 온순하고 순리지향적이고 융통성이 있으며 대식가, 미식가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팁 하나 드리자면 작은 화초, 즉 새싹이 바다 위에 떠있는 형상으로 뿌리 내리기 어려우니 꼭 명심하시고 뿌리 내리고 정착하는 생활, 즉 수성하며 공부도 하고 사업보다는 꾸준한 직장생활이 더 좋은데 이분은 한 곳에 오래 머물지 못하는 성향으로 직주 이동이 많을 수 있으니 신경 써야 하고 꼭 명심할 것은 자기 명의로 된 집은 있어야 하고 살아갈 수 있는 기술 한 가지는 있어야 합니다. 더 깊은 이야기 듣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이따가 전화번호 나가니 연락하시고 자세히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세부터 십구 세까지를 보면 이분들은 태어나기를 어른 공경을 잘하고 숨김없이 말 잘하고 목표지향적이고 외골수적이며 고집이 강하여 열심히 공부를 하였다면 출세를 하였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고생을 많이 합니다. 또한 어려서부터 새로운 것을 추구하며 돌아다니는 것을 좋아했을 겁니다. 임인년 봄 또는 음력 사월로 보는 본인의 운은 재정리와 재정돈 운이 들어오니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신변상의 큰 변화가 우려됩니다. 그러니까 외부적인 손상으로 정을 끊어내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여야 하며 또한 자신의 강한 주장이나 표현 등으로 가까운 사람들과의 내적인 갈등의 발생과 조정, 조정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사람으로부터 외로움을 받게 될 것을 말합니다. 홍당사주로는 금년은 평온무사한 해운이 되기는 하나 본인의 환경의 변화와 활동에 있어 만들어가는 것에 깨지고 부서지고 파괴되고 변화와 변동이 일어나는 갑작스러운 사건이 발생할 수 있으며 특히 건강에 조심해야 합니다. 이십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는 주위에 도와주는 사람이 많을 것이며 공부하고 많은 노력이 있었으면 사는데 무탈했을 것이고 자수성가 타입이며 자식은 일찍 떨어져 살아야 좋습니다. 공부와 거리가 멀었다면 호기심 많아 이성 문제와 음주 가무를 즐기며 사셨을지도 모르겠네요. 임인년 여름 또는 음력 십일월로 보는 본인의 운은 부모나 가정에 충실하며 꼼짝마 하고 갇혀 있다고 느끼게끔 조용히 책과 사색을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홍당사주로는 주변의 사람들이 사십육 세 여성분이 너무 이뻐 보여서 자꾸 찔러볼 것 같은데 여기서 휩쓸리면 아니 되옵니다. 오행수로서 작은 하초목이 물 위에 둥둥 떠다니는 형상이니 뿌리 내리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조심 또 조심 특별히 신경 쓰셔서 중심을 굳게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살고 계시는 가장 중요한 사십 세부터 오십구 세까지는 권세를 누리기 위해 천천히 준비를 하고 열심히 노력을 하였다면 이 시기에 진급이나 좋은 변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직업으로는 역마성 있는 통신, 전기, 전자, 자동차 관련 업무와 인연이 있으며 할인업이나 상담 관련 업을 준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임인년 가을 또는 음력 일월로 보는 본인의 운은 이동, 변동 등의 일이 일어나며 먼 곳이 아닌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홍당사주로는 함께 잘 지내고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배신이나 사기수에 노출되기 쉽고 배우자와의 이별수가 있으며 겉으로는 아닌 척해도 이미 마음이 떠난 상태로 껄끄럽고 어색할 수 있어 마음을 정리하고 새로운 것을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육십 세부터는 근건절약하여 완벽주의를 좋아하며 뛰어난 창의력과 철학적인 면도 있으며 깨도 많고 탁월한 직관력으로 저희와 같은 이런 공부를 하셔서 여러 사람을 도와주고 이끌어주는 삶을 사시면 좋은 노년의 준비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임인년 겨울 또는 음력 십일월로 보는 본인의 운은 후배 친구들이 불러도 자식이나 자신의 취미생활, 공부와 나의 엄마와 시간을 많이 보내며 매여 사는 것을 권합니다. 그래야 좀 더 편안함을 추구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홍당사주로는 주변의 사람들이 특히 후배, 친구들이랑 주색을 즐기며 건강을 해치며 살아가지는 않으련지 걱정입니다. 이 시기에 주변 사람들이 본인을 이쁘게 봐주시니 놀자고 나오라고 해도 안에 들어앉아 있는 것이 건강이나 모든 면에 있어 좋을 것이니 특별히 신경 쓰셔서 중심을 굳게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임인년 중 길달과 흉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음력 기준으로 길달은 삼월, 십일월, 십이월이며 중요한 일은 길달에 계약하, 계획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흉달은 사월, 칠월, 시월이며 흉달에는 작은 일에도 심혈을 기울여서 힘든 일을 현명하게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타로로 보는 분기별 운세. 올해의 전반적인 운은 현실적으로 최악의 상태에서는 재앙을 막아주고 최고의 상태에서는 겸손할 줄 알아야 하며 혹시 종교가 있으시다면 신에게 기도를 하면서 신의 은총도 받을 수 있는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월부터 삼월 겸손하며 조상도 잘 모시고 기도도 잘 하였다면 만족할 만한 돈을 받을 수 있는 조상의 복이 들어오네요. 사월부터 유월 나의 열정과 도전 정신은 강한데 남들과 부딪혀 내 의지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을 것으로 예상되니 욱하는 성질은 가라앉히시고 겸손하며 수성해보세요. 칠월부터 구월, 사월에서 유월을 잘 지내셨다면 행운으로 드러나는 운이 밝혀질 것입니다. 나의 내면을 잘 알아야 하며 겸손하게 기도를 하였다면 좋은 일이 드러나고 감추고 있던 모든 것이 겉으로 드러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시월부터 십이월, 칠월에서 구월에 좋은 일로 밝혀졌다면 좋은 변화가 생길 것이고 나쁜 일로 밝혀지면 자신의 내면적인 변화와 우울감이 밀려올 수 있으니 올해는 겸손과 수성하는 마음이 우선되는 해로 심적인 안정을 찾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